그때 수사를 누가 한 거예요, 그럼?
윤총도, 윤총도 있었고, 그때 그, 아니, 서울중앙지검 있죠.
음.
중앙지검에서 하고,
그때 특수부장 할 때인가?
아니, 그때 소속까지 내 기억 안 나는데, 그, 아니, 그때 소속, 특수, 아니, 특수나 이런 거 아닐 거야.
근데 그때 부사장이 그 가서 뭐 저기 고향인가 파주인가 가서 만나고 온 거.
그건 그 전이야, 훨씬.
음,
그거는 한 이천사, 삼, 오, 사, 삼이나 오, 사, 삼, 오 중에 하나고. 이거는 구, 십, 십일 이거예요.
음.
윤총한테 세 번 걸렸거든. 첫 번째 고향이 바로 그 사삼. 그때 응, 응.
아, 그때 고향에 있었어, 윤총이?
고향 지청장 할 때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쭉 하다가, 아까 얘기한 대로 한 번 더 걸리고, 근데 이제 그때는 윤총이 소속하고 관계없이 대검에서 활동하고 있어.
그, 그 이천삼, 사, 오 그때, 그때 한 번. 음,
소속은 어디 거기 소속됐었는데, 실제로는 대검에서 청와대 왔다 갔다 하면서 활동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하여간 윤총.
음.
그래서 그때 한 번 걸리고, 아까 얘기한 대로 두 번째 했는데 거기서,
세 번째에서.
음, 세 번째에서 걸린 거야.
그러니까 압수수색 당한 거네, 그러니까.
거기서, 거기서 압수수색 당했는데 압수수색 물건 중에 뭐가 나온 게 아니고 그걸 가지고 뭔가 추궁을 했는데 여기서 실토를 한 거야.
그래서 골라서
내가 했다. Yes를 한 거야. 그래서 걸려가지고 넣자. 이건 도저히 안 된다. 내 yes까지 했는데 이걸 봐줄 수는 없다. 뭐 이렇게 했는데 거기서 영관이 봐달라 난리치고 막.
하잖아.
응, 알아요.
<clears throat> 그래서 그쪽에 있는 그,
그건 뭐 같이 하는 업체가 아니라 별, 별도 제한해 놓은 거예요. 그래서.
그 삼박은, 그, 거기는 삼박은 아니고, 거기 시공사니까, 어.
그래서, 그래서.
그래가지고 이제 거기, 음.
맞아. 걔네들 부지가 따로 있었지.
그냥 한 필지 안에 이제 일, 저, 일부는 그 고엽제 저기 했고,
그것도 병철도가 자기가 따로 하겠다고 얘기하고 돈 빼돌리고 그랬다는 것 같아. 그게 그, 그 고양시에 걸린 게 그런 거야. 다. 삼부돈 가지고 이것저것 지네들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막 난리치고 그런 게 있어요.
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삼부는 뭐, 대여, 대여급이 뭐 이백억 안 되는 백칠십몇 억인가.
그게 복잡해. 그거 내가 그거 그거 아마 가장 정확히 하는 게 윤총일 거야.
아, 윤총이.
거기 보면 그때 돈 돌린 거, 회사 돈 가지고 돈 돌린 거 어디에 투자하고 이런 거 다 나와.
음, 음. 그래, 씨발, 그때 잡아놓았어야지. 근데 그, 그러면, 그러니까
돈 잘 찬 거야 거기서.
이천칠, 팔 년, 팔, 구 년도 다,
회장님 명으로, 부회장님 명으로.
그, 그때, 그때 그 저걸 봐준 거네, 그럼.
그거, 그거를 못 봐준다고 그런 건데, 그걸 영감이 막 난리쳐갖고.
음.